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눈물 뚝뚝 흘리나 젊은 신도들, 그러니까 청년들이죠. 네, 허경영에 등 돌리다. 네, 이런 제보가 지금 계속 오고 있습니다. 예, 청년들이 이제 등을 돌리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이 허경영이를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이, 네, 이렇게 지지한다, 뭐 이러면서 뭐 홍대만 나가도 뭐 난리가 난다, 뭐 이렇게 떠들어댔습니다. 그런데 이제 젊은 신도들, 그러니까 청년들이 등을 돌리는 거죠. 이 오늘 허경영이 2025년 8월 17일 일요 강연에 보니까 시청 중인 사람이 306명입니다. 이 306명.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실시간 하는데 306명. 그러니까 과거에는 몇만 명이 됐다라는 거예요. 몇만 명. 대선 때. 그런데 지금 306명이다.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힙니다. 네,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있는 거죠. 저도 문자에다가 이 젊은이들이 저한테 막 욕을 막 보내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자료 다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이자들 이제 심판해야 된다. 제가 이제 인내를 가지고 있지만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이때다 싶으면 그때 강력하게 심판을 하는데 자료를 다 모아놨습니다. 저한테 새벽에 막 전화해서 스토킹하고 이자들 직접 통화를 해보니까 목소리가 젊더라고요. 그러니까 젊은이들인데 이자들이 똥오줌을 못 가린 거죠. 그리고 지금 이게 계속 저에게 하루에 막 100개 이상씩 보내는 자들이 있어요. 이거 보니까 뭐 인태야 니는 이런 법칙은 제대로 알고 있나, 요즘에 뭐 요놈 인태 하늘의 천벌이 곧 니한테 닥치고 있다, 기다려라, 네가 허경영 총장님을 괴롭힌 자, 뭐 이러면서 이자도 뭐 밤낮을 안 가리고 계속 지금 쌍욕을 쓰고 있습니다. 저한테 쌍욕을 계속 보내고 있어요. 뭐 마귀 새끼다 막 이러면서 계속 보내고 있는데 이거 다 모아놨습니다. 이거 뭐 여기 뭐 거의 1000개가 될 것 같은데요. 이 1000개 정도면은 충분히 스토킹 처벌법으로 처벌하고 이 손해배상까지 청구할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자들이 하는 행태를 보면은 반성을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 허경영이가 이렇게 지금 추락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허경영 그 시설에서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도리어 막 신도들이 늘어난 것처럼 생쇼를 하죠. 그런데 실시간에서 드러나잖아요. 306명, 306명이 시청 중이다. 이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 망해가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는 거죠. 이제 허경영 재판이 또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이 허경영 피해자들이 공개하라, 이 재판을 공개하라, 가만히 있지 않겠다, 난리를 지금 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가 무슨 뭐 백땡땡인지 뭔지 이자를 앞세워가지고 이자가 이제 우주만물 창조신에 대행을 한다 이러면서 축복을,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거기에 이제 뭐 천국 티켓까지, 네, 이자가 이제 대신 준다 이러고 있는데 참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죠. 이 감옥에 가서도 정신 못 차리고 이 돈에 이 집착을 보이고 있는 이 허경영이, 이자가 과연 이 깨닫지 못한 자죠. 이 깨닫지 못한 자. 네, 깨달은 사람들은 물질에 집착하지 않죠. 네, 물질은 적당히, 네, 적당히 만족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가치를 향해서 나가야 되는데, 이 허경영이는 아직도 이 욕망에 빠져 있고 이 탐욕에 빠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가 이제 재판에서 각종 유죄가 터져나오고 그러면은 그때 이제 이 허경영이가 더 이 신도들이 다 도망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저한테 이 방송을 하지 마라 뭐 이렇게 계속 댓글을 다는 자들이 있어요. 이 방송을 중단해라 뭐 이러는데 이 방송은 계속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지금 깨어나고 있는 거죠. 심지어는 이 젊은 청년들도 제 방송을 보고 깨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사과를 하는 거죠. 사과. 네, 그동안 교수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잘못을 했는데 용서해 주십시오. 저도 용서를 빌면은 또 용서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용서를 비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네, 그런 사람들은 제가 너그러이 용서를 해주고 그분들이 앞으로 이 사회에서 꼭 필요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저도 이 응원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